사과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대표적인 과일로 비타민 C, 식이섬유, 펙틴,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 등이 풍부합니다. 면역력 강화, 장 건강, 심혈관 건강, 다이어트 등에 도움을 주며 하루 한 개의 사과가 건강에 큰 이점을 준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유익한 과일입니다. 사과의 건강 효능은 첫째, 장 건강과 변비 예방으로 펙틴 식이섬유의 장운동을 촉진하고 유익균 증식으로 장내 독소 배출을 돕고 소화를 개선합니다. 둘째, 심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로 폴리페놀이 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하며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유지합니다. 셋째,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으로 비타민 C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감기를 예방하며 퀘르세틴이 항염작용을 통해 면역력을 향상시킵니다. 넷째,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로 저칼로리와 높은 포만감으로 식욕을 조절하며 펙틴이 지방 흡수를 줄이고 배변 활동을 개선합니다. 다섯째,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로 비타민 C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 퀘르세틴이 피부를 보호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TV였습니다.